뭐야?
그래. 고생 고생 많이 하시고 오빠.
건강해. 또 한번 보자. 또 보자.
어, 오빠 차.
어서 오세요.
서울역.
잘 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욕보게 생겼다. 너무 미안타.
아니.
우리 또 한번 모여.
예.
잘 가요.
아, 아.
서울역이요?
예.
예.
어.
아이, 야, 어, 이거 짐, 어, 다 실었나?
서울역 갑니다.
응.
야, 차 바꾸지 말자.
언니 가방 줬어.
그거 가가지고
아이고 참 하는 소리지 언니는 왜
응?
하는 소리지.
바꿔?
그 뭐 눈치 못 챘어?
아, 아,
못 챘어.
차, 뭐?
차 바꾸지 말자고 차 표시가.
차 바꾸지 마.
아, 저.
더 늦추라고 하고 싶구만.
아,
그렇지.
옥연이 차.
아니, 왜냐면은 제가 바- 빨리 아까 얘기했거든. 바쁘다고. 회사 들어가 봐야 된다고. 그러길래 지하고 나하고 둘이 있을 때 얘기했거든.
아니, 아, 웃고 떠드는 게 좋아갖고 포기했어.
그렇지. 그거 무시라고 네 회사 네 밥 먹여주는 거다, 이거.
응, 그래. 발로 그랬는데 포기, 포기했대잖아.
응.
분위기 좋아.
아이고.
야, 그 옥연이 가방 그거 했나 노란 거.
아니 뭐, 뭐, 뭐 줬어.
네, 있다.
응.
어.
아,
그거 빨간 거 지 가져갔다. 그거 잘 가져왔네.
어, 저 오빠 들고 다니잖아, 저기.
응.
들, 들고 가잖아, 저 앞에.
어.
저 갔나?
저 앞에 있잖아.
아유, 저 간다.
어, 저 가네. 아가 그 그죠. 아이, 살 많이 빠졌다.
아니, 그 전에, 그 전에 저 원래 그 전부터 꾸꾸정했는데 이제 빠지니까 더 다리를 왜 팔, 팔자로 벌어?
근데, 근데 저 아줌마는 왜 다리를 이렇게 짝짝짝짝 벌려서 걷는, 걷는 거 보니까.
원래 걸음이 그런 걸 뭐.
원래 그래?
응, 월- 원래
나 그거는 안 봤다.
원래 그런 데다가 옷을 그렇게
아니, 이- 이- 이렇게.
어, 옷을 그지 쫄대기 안 입고 더
쫄대기 바지를 입으면 더 그러지.
낸 저 바지 제일 싫어하거든.
내리고 입어야 돼.
지멋에 산다.
그래.
그 영국 옆에는 그래도 야 유일한 그거다.
그게 고마워서 그냥 저기 내지 뭘.
그렇지, 그게 고마워.
그래.
그 둘이, 둘이 좋다는데 뭐.
우리한테는 고맙지 뭘.
응.
두, 둘이 둘이 또 와, 와저라 너.
근데 왜 사모님이라 그래?
둘이 싸우나?
무슨 사모님?
아,
탔다.
응?
그 사장님이래.
탔다.
아,
그 회사에.
근데 사모님 사모님 그래.
아니, 그래야 된대.
그래?
사모님이래.
그러래.
사모님이래.
아니 누가 뭐
사정 없는 싸움, 싸움.
음.
사모님이면 마을은 지가 건드려 못 보면 끝이지 뭐.
하여튼 옥연이 현주랑 똑같아, 똑같아. 말. 아니, 언니는 현주 그런다. 이게 현주, 언니 보면 현주 생각이 똑같아. 한 바퀴 말하는 게.
쪽팔려갖고 뭐.
아니 그 뭐 사모님이 마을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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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사타구니 넣어버렸는데.
그래서 화이팅 말도 못하는
시끄럽다 조용히 해라.
아, 오, 아니 오늘 오늘 저 이, 일한 중에서 제일 에피소드 추억에 남다 그러겠다.
예.
저녁에 집에 가면 아 어디 어디 양반이지 막 막 희한한 얘기를 해. 아이씨 그러겠다.
아이고야. 아야 눈물 안 흘려서 좋다. 나는 수건을 오다 보니 수건을 안 가져와가지고 어 울,
아, 보면 눈물 났잖아.
예.
울까 했는데 분위기가 막 그래 됐어.
아, 요즘 아직, 아직은 그렇게 고통이 덜
아니 그리고 또 요,
반
안 심해서.
뭐 요즘은 그런 거 저기 해도 사같이 가도 오는 사람 없어 요즘은 세상이 바뀌었어. 그냥 다 받아들이고 나, 나, 나도 가, 나도 저기를 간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눈물 안 흘려.
아유, 쟤는 받아다. 너 이제 먼저 가 조금 먼저 간다는 거지 뭐.
요즘은 눈물 안 흘려.
근데 10년 10년 앞에 간다는 거다. 10년 빨리 간다.
한 가지 가도 요즘 조용해 안 울어.
아버지 71살에 가셨잖아.
71살.
그래 71살에 내가 아- 알아. 내가 우리 제가 보고 그러거든. 당신 덤으로 산다 생각해 내라거든. 아버지 71살에 가셨다 그러면서. 그런다. 누구나 다 한 번은 가는 거고 뭐. 갈 때는 100살, 100살 먹어가 가도 아쉽다.
아니 그런 그러니까 그러잖아. 누가 좀 먼저 가고 좀 나중에 요 차이지 다 똑같은 길을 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어.
그렇게 저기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그렇더만 막 울고 이래, 그 집에서 많이 울어버려는.
아니 암이라는 그 말에 우리는 다 누구든지 좀 충격이잖아. 그래서 그렇지.
충격이거든.
근데 또 우리도 거길 가는 거야.
KTX 타는데 세워드리면 되죠.
네네, 네네.
음.
아, 또 오늘 저, 저 사모님 말 많은데 오늘 우리가 더 말려버리 끼 자리가 없어가.
그래도 말을 잘하더구만.
그럼 말 잘해.
처음 보는데도 말 잘하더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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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처음 봤을 때도
어.
잘 끼어놀주고 뭐.
그랬어.
그러니까.
어, 그렇지.
오늘은 얌전한 거다.
어, 오늘 남자. 오늘, 오늘 얌전한 거.
나는 국민 정신이 없을 줄 알고 각오하고 딱 앉았는데. <laughs> 그래도 얌전하더구만. 됐더라, 막.
우리 처음 봤을 때부터 말 잘하더라.
아이고, 미아 초상 났을 때 그때 막 따, 따발총이네.
아, 이거 미, 미아가 신랑 그 참. 아,
어머, 엄마는 뭐 지금 미안하 난리 났다.
아.
미안해. 시집 보내야 되겠네, 그러면. 저렇게 젊은 나이에 혼자 저거 살아?
보- 본인이 가는 거지. 그거는 누가 보내주면 원망이 되잖아. 본인이 선택해야지.
애는 어떻게?
우리는 가기를 원, 갔으면 좋지. 가면 좋지.
애들 몇이야?
둘.
둘이 남매 아들 다 켜.
둘 다 이제 대학 다 졸업했어.
어.
둘 다 사회생활하고 지 혼자 뭐, 지 혼자만, 응.
아이고, 쟤는 그 새, 새끼, 새끼들 끔찍하게 생각해갖고 쟤는 안 갈 수도 있어.
아니, 이제 둘 다 이제 다 사회생활하고 이제 지 혼자잖아.
예, 새끼들 끔찍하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또 모르지.
지 새끼인데.
쟤는 좀 유별나더구만요, 미안.
어.
좀 유별났지.
티, 유별나게 티를 많이 내더라고.
지 새끼 다 뭐 끔찍하지 뭐. 말을 안 할 뿐이지.
아, 아, 또 베트남 길거리 그 맛집 투어 복순아. 야, 나중에 이 코로나 풀리면 이 길거리 그 백종원이 그 맛집 투어 그거 한번 가야 될 텐데. 저, 저, 베트남에.
우리 여자들끼리 여행 좀.
어, 그, 백, 언니 백종원이 그 흔들거리면서 걸어다니는 거 봤지?
음, 안, 보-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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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끼리 해갖고 가면 재밌을 거야, 그지?
흔들리는 거는 안 보이던데.
조롱, 조롱발이,
아니, 흔들리는 거는 안 보이던데.
조롱발이 털고.
아니, 우리는 참 커피숍도 못 가겠다.
아이, 아이.
<laughs> 내가.
막걸리집 가야 된다.
그러니까.
막걸리집 가야 돼.
아,
대포 대포집 가야 돼.
우리 커피집 가면 하면 쫓겨나올 거다. 이런, 이런 스타일로 얘기해.
그러니까. 말도 막 경상도 사투리에다가 그냥
그, 왜냐면은, 그, 뭐, 안 들리겠다. 이러 저걸로 밀실 안으로 들어가지.
안 들리게 하나?
아, 전 전집 가야 돼, 전집.
그,
아니 야외 카페 가야 돼.
어.
바깥에 야외.
그 공원이 딱인데.
응.
여러 서울은 또 유난, 유난히 사부작 사부작 거리고 조용히 마시는 데인데.
가보자, 그러면. 그, 서울역에 그, 어디 옆에 가보자.
아, 웃겨 죽겠다.
서울역에 그 옆에는 세배했을걸.
그래 이렇게 헤매되긴 섭섭하다 이거.
차 기다리면서. 아니, 차 기다리면서 세배했을 거야.
차 시간 좀 늦추면 안 되나?
어, 그,
아, 늦추면 된다, 나는.
그래, 너 차라.
현주한테 한 시간 저거 후에만 어, 해달라 그러면 된다.
아, 현장한테 해달라면 바로 된다.
아니, 가가 보고, 앉아, 아지트를 보고.
어, 가지 또.
나는 그거 놓치면 안 돼. 3시 18분.
그러면 다 같이 가야지, 바보야.
그러면 같이 가야 되잖아.
같이, 같이 저기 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왜?
거기 집에까지 가는데 또 갈아타야 돼, 편한 응.
아, 그래?
얘가 갈아타는 거 할 줄 몰라.
내 근데 지하철 탈 줄 모르니까.
어, 그래.
내 지차만 운전하다 보니까 그런 거야.
왜냐면은 얘 태어나서 언니 처음 타는 거야.
대중교통을 이용을 안 해봐서 몰라.
그래.
그래가지고 갈아타는 것까지 알면은 괜찮은데 갈아타는 거를
물어보면 되지, 이거는.
이제 물어가 가면 가면 가겠지.
뭐, 할매들도
근데 이제
그냥 온양까지 가.
다니는데.
환승하는 걸 아직 한 번도 안 타봐갖고
에이고, 다 물어가 하면 단다. 다, 그건 요즘은 다 묻는다.
그래. 할매들도 다 다니는데.
안 탄 버릇 해갖고.
아이, 지금도 두 시간 충분히 떠들다 갈 수 있어.
이거 누가 또 전화?
아, 지금 가면서 몇 시고?
한 시간 했잖아. 한 시야?
한 시 안 됐네. 12시 반이거든?
그래, 충분해.
두, 그러면 1시 반, 2시 반, 3시까지 충분하다.
아이, 응, 충분해.
응, 응.
떠들어봐라, 충분한가.
아, 언니가 제일 이쁘고 싶은가 본데? 응?
어, 예, 언니. 아, 예, 예. 얼마? 10만 원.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뭐,
매, 매주, 매주, 매주.
왜죠?
장 담그게.
장 담그려고?
아니, 매주 주문했다고.
아, 장 언니 봄에 담근 거 아이가?
꿈에 담잖아.
이제 매주 띄워달라고 했나 보구만.
주문을 해야 띄우거든.
아, 콩, 아, 콩, 콩, 콩 나올 때, 콩 나올 때 해야 되니까.
어, 이렇게 달아 묶어갖고 곰팡이, 곰팡이 생겨야 되니까, 어, 어, 매주로 만들어 달라고.
엄마 있을 때 사진 보내라고 난리다. 보내줘라.
아이, 저 가갖고 좀 조용히 앉아야 뭐, 출연해든, 출연내고, 출연내고.
아 그냥 날려버려라. 뭘 출연하기는 출연해.
아니, 이것도 섞어내야 돼.
뭐, 저, 정, 정구지가 솎아내게.
아이고, 집수제처럼 아무나 막,
근데 정부지에서 알지.
그, 내가 아무나 막,
걔는 정구지, 그게 정구지 안다 소리다. 그 정구지를 모른다.
아이,
그럼 뭔데?
어?
아, 일단 내려서 얘기해.
아유, 언니 정부지, 있- 언니 정부지 있다. 이어서 도저히 밝힐 수가 없다. <laughs> 숲이 우거진 거라서 못 밝히대.
서울역 다 왔니까.
아,
그 언니 택시비 내야 돼.
택시비 내줄게. 앞에 있는 사람이 원래 낸다.
어, 앞에 언니, 여기서 내면,
아, 문 열지 마세요.
오늘, 오늘, 오늘 물조
아, 안 되나?
여기,
담당해.
여기서 내려야 돼요?
아, 문 열지 마세요.
어, 아, 예.
저 앞에, 내린데 저 앞에.
오늘 물조 담당해.
어, 오늘, 오늘 저 왕언니하고 물도
오늘 물조를 하기로 각오했다.
대환영.
그래야 재밌다.
그래, 맞다.
아, 하룻밤 자고 가면 좋은데.
응.
응, 자고 가도 나는 상관없다.
그냥 우리 집 가자, 그냥.
아,
아이씨, 뭔데.
아,
네, 주세요.
네.
아, 참.
어, 현찰 주신다.
자고 가는 거야. 언니 집 가도 되고, 우리 집에 가도 되고, 다
현찰
언니들끼리 웃고 떠들 일이
돼.
주신다.
없지, 여자들끼리.
없지.
예, 내리셔도 돼요.
그지?
예.
내리셔도 된대.
여기서 내리면 돼요?
잠깐만, 현금 드려야지. 현금 드리고.
내려도 돼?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여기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으야.
현금으로 결제되었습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